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오늘은 구독자 신미영님이 무박산행으로 다녀온 여름 가야산의 아름다운 풍경과 고산지대 야생화들의 모습을 소개한다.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가야산은 경상남도 합천군 가야면과 경상북도 성주군 가천면, 수륜면에 걸쳐있는 산으로 주봉인 상왕봉, 칠불봉과 두리봉, 남산, 단지봉, 남산 제일 봉, 매화산 등 천 미터 내외의 연봉과 능선이 둘러져 있고 그 복판에 우리나라 삼 대 사찰 가운데 하나인 해인사와 그 부속 암자들이 자리하고 있다.
you do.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me. I can see you
가야산 일대에서 해인사가 있는 치인리에 모이는 물은 급경사의 홍류동 계곡을 이룬다. 그리고 동남방으로 흘러내려와 가야면 황산리에서 낙동강의 작은 지류인 가야천이 된다.
more than I deserve. You gave all to me so I can,
가야산을 만드는 산맥을 보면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이 덕유산에 이르러 원줄기는 남쪽의 지리산으로 향한다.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한편 하나의 지맥이 동쪽으로 뻗어 대덕산, 수도산과 단지봉을 거쳐 가야산에 이르러 크게 산세를 이룬다. 동쪽과 남쪽으로 낙동강 본류와 황강을 굽어본다. 가야산 상왕봉 정상에서 바라보면 서쪽으로는 덕유산이, 남쪽으로는 지리산이 멀리 보인다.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가야산 일대의 지질은 화강 편마암 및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인사와 신촌락이 있는 치인리골과 홍류동 계곡은 화강암 침식곡이다. 택리지에서 우리나라 산을 돌산과 토산으로 구분하고 가야산을 예찬한 부분을 볼 수가 있다.
To you,
경상도에는 석화성이 없다. 오직 합천의 가야산만이 뾰족한 돌이 줄을 잇따라서 불꽃 같으며 공중에 따로 솟아서 극히 높고 빼어나다. 골 입구에 홍류동과 무릉교가 있다. 나는 듯한 샘물과 반석이 수십 리에 뻗쳐 있다. 라고 한 것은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돌산의 봉우리와 골과 천석을 예찬한 것이다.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Fill my heart like you do.
가야산의 기후는 대륙성 기후의 특색을 나타내어 기온의 연교차, 일교차가 매우 크다. 또 해인사 일대는 고도가 높기 때문에 겨울에는 합천군의 일월 평균 기온인 일 점 일 도보다도 오 도 이상 낮다. 강수량은 여름철 지형성 강우로 연강수량 천백 밀리미터 이상이며 하계 집중현상 또한 높다. 홍류동 계곡과 해인사 일대 등 높이 천 미터까지는 소나무와 전나무를 주종으로 한 삼백여 종의 수목이 빽빽히 들어차 있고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초본식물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정상 부근에는 매발톱나무, 수수꽃다리, 둥근 정향나무, 백리향의 군락은 특이할 만한 식물이다. 또한 동물상은 부엉이, 꾀꼬리, 꿩, 산가치 등 일백여 종의 조류와 멧돼지, 너구리, 산토끼 등의 포유류를 볼 수 있다. 이 밖에 비단개구리 등 희귀동물도 서식하고 있다. 가야산은 예로부터 조선 팔경 또는 십이 대 명산의 하나로 꼽혀왔다. 천구백육십육 년 가야산 해인사 일원이 사적 및 명승 제오 호로 지정되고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는 다시 가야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다. 가야산의 연봉과 능선은 동남방의 홍류동 계곡 쪽 출구를 제외하고는 모두 급사면을 형성한다. 그렇기 때문에 서쪽으로 마령을 넘어 거창으로 가는 소로가 있으나 예로부터 주요 교통로가 동남방으로 홍류동 계곡을 끼고 내려와 합천군 야로면을 통하여 형성되었다.
가야산은 선사시대 이래 산악신앙의 대상으로서 고려 팔만대장 경판을 간직한 해인사를 품에 안은 불교 성지로서 선인들의 유람과 수도처로서 이름을 떨쳐왔다. 그런 이유로 가야산은 우리 민족의 생활사가 살아 숨쉬는 명산이자 영산이라고 일컬을 만하다.
조금 서툴렀던 그래서 더 생각나나 봐. 자꾸 뒤척이게 돼. 준비하지 못한 이별이라 그랬었나 봐. 수요일 밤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이 기억나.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yeah. Hey, hey, yeah, yeah. I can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가야산에는 칠불봉에서 발원한 용기계곡 좌우로 만물상과 동성봉 능선을 따라 포곡식으로 축조된 산성이 있는데 이를 가야산성 혹은 용기산성이라고 한다. 이곳은 산성의 남문에 위치했던 자리로 규모나 위치로 볼 때 산성의 주 출입구로 사용된 것으로 보인다. 계곡에서 내려오는 풍부한 수량을 배출하기 위한 수문이었다고 판단되나 지금은 흔적을 찾을 수가 없다. 이 산성은 대가야의 수도를 방어하는 요충지이자 왕의 이궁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아 산성으로서의 의미가 높다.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that keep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구독자 신미영님의 탁월한 감각으로 카메라에 담은 이번 여름 가야산 풍경과 야생화의 다양한 모습은 그 어느 누구도 담아내지 못할 만한 아름다운 풍경이라고 칭찬할 만하다. 찜통더위에 그 경사도 심한 가야산을 오르면서 이리도 섬세하게 아름답게 담아낼 수 있는지 놀라울 뿐이다. 아름다운 사진을 보내주신 신미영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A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in this deep.